교회 오빠니까 연애 쉽게 할 수 있냐고요?
왔어!
어.
야, 이번에 너네 직장에 들어온 신입이 너 좋아한다며. 어때?
아, 아니야.
아, 그래? 그럼 라면은?
라면 좋지? 왜 거절했냐고요? 어리고 착하고 이쁘고 차 있고 종교 없고 다 있는데 믿음이 없더라고요.
야, 먹어, 먹어.
어, thank you.
야, 너 지난번에 동창회 나갔다면서.
나갔지?
네 그 첫사랑도 나왔어?
야, 걔 손버릇 아직도 못 고쳤더라. 아니, 동창회에서 내 지갑에 손대다가 들켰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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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김치 맛있겠다.
혜민아, 얘 어때? 네 이상형 같기도 하고 모태신앙이라는데?
모태신앙?
응.
모태신앙이긴 한데 엄마 뱃속에서만 교회를 다녔더라고요. 첫사랑보다 외모보다 모태신앙보다 그 사람의 신앙이 중요하죠.
야, 진짜 마지막. 얘 어때? 얘 조장만 칠 년 했대.
뭐해 빨리 준비 안 하고. 아무리 매력적인 사람들이 많아도 아무나 만날 수는 없죠. 세상이 보기엔 바보 같아 보여도 저는 그리스도인이니까요.
하경대리, 이번에 보너스 나왔잖아.
네.
어디 안 가? 나는 해외여행 갈 건데.
아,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세요? 해외여행이요? 부럽죠. 돈 쓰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죠. 흔들리지 마, 하경아.
대리님, 근데 우리 부장님 진짜 꼰대 같지 않아요?
맞아. 맨날 나 때는 나 때는.
상사 뒷담화요? 거의 일상이죠. 같이 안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번 주말에 또 등산 가자고 할 것 같던데.
또 등산이요? 아, 나 이번엔 진짜 못 간다고 할 거야. 하경 대리는?
아, 나는 교회 가야 되는데. 이번 주에 헌신 예배란 말이에요.
자, 회의는 이 정도로 됐고, 자, 마지막으로 주말에 등산 어때요? 등산.
부장님, 제가 요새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저는 좀 중요한 결혼식이 있어가지고요.
하경 대리 주말에 등산 어때요?
죄송합니다. 저는 교회를 가야 됩니다.
주일 근무나 주일 행사를 저에게 강요할 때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사직서를 꺼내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가 있겠죠? 이럴 때 제가 생각나는 성경 인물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 노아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산 위에서 세상 모르고 배만 만드는 노아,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왜 맑은 날 배를 만드나요? 왜 하필 높은 산 위에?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눈부신 해가 하늘 높이 뜨면 비의 약속 잊을 만한데 날마다 듣는 조롱에 그 외로운 길 포기할 만한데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눈부신 해가 하늘 높이 뜨면 비의 약속 잊을 만한데 날마다 듣는 조롱에 그 외로운 길 포기할 만한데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나도 바보처럼 살래요.
세상에 수없이 많은 가치와 선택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